어떤 말미디어 사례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. 어, 말미디어 현황은 뭐 이렇게 서울 전역에 한 칠십여 개 단체들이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육도 받고 있고, 어, 활동하고 있고, 어, 저희가 이제 이게 좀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어쨌든 계속 꾸준히 늘고 있어요. 예, 참여자도 늘고 있고 꾸준히 그 방송국 형태로 활동하시는 수도 늘고 있습니다. 콘텐츠 수도 비약적으로 굉장히, 어, 그 늘고 있고 지금 아마 훨씬 더 늘었을 겁니다. 어, 콘텐츠들, 말미디어 콘텐츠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재작년에, 어, 말미디어 콘텐츠 조사를 하면서 어떤 특징들이 있었나 이렇게 조사를 해봤어요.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로 이제 급식이라고 이제 하는데 요즘 십 대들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뭐 부른다고 해요. 그래서 십 대 청소년들이 제작하는 청소년들을 위한 콘텐츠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중학, 강북 에프엠의 중학생의 사생활, 라디오 금천의 뭐 랑랑 십팔 세, 강서 에프엠에서 천이빈이의 초딩데이, 요건 초딩들이 직접 진행하는 방송이에요. 강, 예은이의 체험 스토리, 용산 에프엠의 십 대 별곡, 뭐 이런 콘텐츠들이 있는데, 여기 강북 에프엠의 중학생들이 사생활에 원래 그 학교에서 말미디어 교육을 한번 특강으로 나갔어요. 그래서 라디오 체, 체험도 하고 이렇게 방송을 한번 이렇게 체험 교육을 한번 했는데 이 친구들이 아 너무 재밌다, 나도 계속 해보고 싶다. 그래서 그 지역에 그 강, 선생님이 속해 있는 강북 에프엠이라는 방송국을 찾아간 거예요. 아 그래? 그러면 재밌어? 그럼 여기서 방송 해봐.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잡담도 하고 이렇게 하는 방송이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 이 년, 삼 년 가고 있어서 내년에는 고등학생의 사생활로 제목을 바꿔야 돼요. 그런데 처음 시작할 때는 뭔가 이렇게 막 지역 뭐 이렇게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뭐 미세먼지에 대해서 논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해요. 근데 항상 계속 연예인 얘기로 빠져요. <laughs> 자기 전 아이돌 얘기, 연예인 얘기 뭐 이렇게 빠져서 굉장히 스펙타클한 듣-, 듣는 재미가 있는 그런 방송입니다. 그다음에 꽃보다 청춘이라고 해서 이제 시니어 콘텐츠 뭐 이렇게 그 아마 여기서 많이 보셨을 텐데 어, 와보숑 에프엠에서 하는 지금이 소중해, 아까 그 제가 처음에 방송으로 보여드렸던, 아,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라디오 금천 어르신이 노래 부르셨던 어르신이 이분입니다. 그래서 이분도 지금은 안타깝게 좀 건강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방송을 이렇게 하지를 못하시는데 꽤 꾸준히 오랫동안 손으로 직접 다 대본 쓰셔가지고, 어, 방송을 진행하셨어요. 네, 그 다음에 성북실버 아이티센터라고 하시는 분 계실 텐데 거기서도, 어, 이 화면은 마을뉴스는 아니고 다람쥐와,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라는 그 프로그램인데 손자 손녀에게 자연에서 가져온 재료들로 장난감을 만들어주는 컨셉으로 일종의 예전에 뭐 만들어 볼까요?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방송을 진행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꾸준히 하고 계시고요.
그다음에 뭐 구십 년생 김지영이라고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책인데 요즘에 뭐 여성들의 육아 문제나 뭐 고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좀 많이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성들이 직접 제작하는 어, 여성들의 이야기를 하는 방송이에요. 그래서 뭐 그, 그 중에서 엄마의 시간이라는 이 그 팟캐스트인데 뭐 육아하시는 뭐 되게 어린 뭐 한 뭐 세 살, 한 살, 진짜 한 살에서 한 다섯 살 정도의 되게 어린 육아를 하시는 엄마들이에요. 그러니까 육아가 사실 되게 힘들잖아요. 저도 안 해봤지만 되게 힘들다고 하는데 이제 그, 그 육아하면서 뭐 여러 가지 막 우울증 걸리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 그런 힘듦을 방송에서 같이 나누는 거예요. 근데 이 지역에서 이제 동네 뭐 주, 주변에 있는 친구들끼리 같이 이제 힘든 거 얘기하고 하니까 뭔가 힐링도 되고 치유가 되고 또 아, 이런 그 육아 문제에 대해서 같이 지역사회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얘기들도 하-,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고 그런 방송입니다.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마을에는 뭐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. 뭐 이주민도 있고 뭐 성소수자들도 있고 또 혼자 사는 이제 청년들도 되게 많은데 어, 요 방송은 그 뭐냐면은 끼니를 다 함께라고 해가지고 마포의 망원시장이라고 시장이 있는데 거기 이 층에 뭐 공유 주방이라고 작은 공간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 청년이 어, 내가 지역사회에서 사는데 지역사회 여기 사, 잠만 자고 친구가 너무 없다. 친구를 좀 만들어 보고 싶고 뭔가 청년들이랑 같이 좀 얘기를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 공유 주방에서 이렇게 요리, 제, 그 망원시장에서 재료를 사서 공유 주방에서 이제 요리를 하는 과정을 생중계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사람들이 생중계를 보면서 한 그 한 오후부터 시작을 해서 저녁에 같이 밥을 먹기 위해서 요리를 하는 과정이거든요. 그러면 사람들이 퇴근하면서 그 과정을 보면서 가서 어, 어, 그 나 배고팠는데 집에 가면서 이제 같이 밥 먹고 싶다, 오고 밥 먹고 싶은 사람 모여라 해가지고 모여서 같이 밥을 먹는 거예요. 되게 재밌는 콘텐츠였죠. 뭔가 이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연계된. 그리고 이 놀이터리라는 잡지는 마포구 지역이 그 주민들 뭐 사는 사람도 많지만 마포구 청, 그 뭐 청년들이 뭐 거기서 이렇게 많이 놀기도 하고 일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여기서 마포구 지역에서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일종의 수첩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싸게 이렇게 밥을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식당이라던가 그런 꿀 정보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나눠주기도 하고 또 아르바이트 하면서 인생, 우정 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아마 이보다 훨씬 더 많아졌을 거예요.
열강, 뭐,
그래서 독해라는 거는 어, 이렇게.